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뭐 실수한 거 있어요?
드려봐.
저번에 너네 회사 데려가기로 한 거.
아니야?
너 그게 쉬운 일인 줄 알아? 누가 보면 어떡하라고.
글쎄.
그래서?
저도 알고 사람들도 다 아는데.
제가 별씨한테 엄청 고마워하고 있는 거. 가짜 주제, 씨. 우리 조건 있지 않았나? 김별이 아니라는 증거. 벌써 재밌어졌네. 그게 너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어야지. 없게 하겠지?